개운이라고? 그럴 리가 없지. 내가 개운분들을 왜 모르겠어? 어? 아이디를 내가 개운분들을 당연히 알거든. 이분이 만약에 개운 상단이시면 제가 아니잖아. 봐봐. 나 다 기억하고 있다니까. 개운 아니라니까. 자, 여러분들 우리 아프리카 닉네임 블레이즈, 거상 닉네임도 역시나 동일하게 블레이즈님 캐릭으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 한번 또 개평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데마시아 가보죠. 자, 보자. 일단 본 캐릭터 조녀신데, 아, 시작 잘하셨네. 선택 잘하셨어. 좋아, 좋아. 어우, 좋다. 캐릭터 좋아. 아예 근데 <laughs> 유생 퀘스트는 아예 그냥 갖다 버리셨네. 아, 저기 화담 퀘스트. 화담 이벤트는 아예 그냥 갖다 버리셨네. 현명한 선택이십니다. 그 다음에 사두지팡이 들고 본캐 렙업 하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, 쉽지 않을 텐데, 잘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본캐릭 전직 안 한 상태고요. 자, 장수 소개해드릴게요. 김시민에다가 뇌전차 그리고 선무공신까지 이렇게 세 마리가 있는데, 조선 시작에서 다른 국적으로 넘어간 적이 없습니다. 아니 근데 블레이즈님 내 방송 본지 꽤 됐잖아. 아직도 레벨이 <laughs> 이거밖에 못 키웠어? 아니 이거 맨날 내 방송만 보느라고 이거 레벨업을 못 하는구만. 어? 이거 내 방송이 문제야. 이거 게임을 하게끔 해줘야 되는데 너무 재밌으니까 이게 게임을 못하고 이거 방송 뭐 이러고 있잖아 다들. 다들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. 표정 안 봐도 딱 보여. 아, 웃긴 건 <laughs> 땡양님도 <laughs> 레벨 못하나. <laughs> 미치겠네. 우리들 왜 이러니? 어? 아니 우리 방송 왜 이러니? BJ고 시청자들이고 노는데 바빠서 레벨업 안 해. 미치겠네. 아무튼 장수부터 갈게요. 어? 어? 기대도 안 했는데? 이거 현질각인데? 어? 뭐야 이게?
선봉공신 다행히 아닌데. 야, 이거, 이 레벨 때 절대 지금 한 3억 정도 캐릭에 투자하셨는데, 생길 수가 없어. 그리고 사두지팡이도 그렇고, 이것까지 하면 4억이지, 지금. 아, 현질이 좀 들어가셨어. 그러니까. 놀랬네. 무자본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럼 고민 한번 읽어볼게요. 캐릭터 너무 좋네요. 내전차에다가 김유신까지 깔끔하게, 그 기태세까지 맞춰주신 거 너무 좋습니다. 자, 블레이즈님 고민이 무엇인고? 아, 짧다. 한번 읽어드릴게요. 질문이 짧으면 좋더라고. <laughs> 여러분들 질문 올리실 때 요점만 좀. 막 이게 어떤 분들은 캐평할 때 보면 어떤 분들 질문이 한 20줄짜리 있거든? 근데 거기다가 가정사를 다 써놔요. 뭐 저희 아버지가 지금 뭐 어디 취업하셔가지고 사정이 어려워서 제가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캐평을 신청하게 됐고요. 뭐 이렇게 계속 <laughs> 딱 요약해가지고 필요한 내용만, 질문만. 이거 얼마나 좋아. 근데 꼭 질문하실 내용은 쓰셔야지. 자, 질문 내용 읽어드릴게요. 제가 지금 청랑에서 랩을 올리고 있는데 좀 있으면 150이 되는데 진로를 모르겠고 이 다음 국적을 어디 가야 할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신청드립니다. 라고 하셨는데, 일단은 두 가지를 한번 물어보죠. 첫 번째, 장수 온라인 하실 거예요? 아니면 본캐 온라인 하실 거예요? 근데 이게 뇌전차도 준비하고 계시는 것 같고 본캐릭도 지금 키우고 계시는데, 매운맛 소주님 어서 오시고. 자, 답변 기다립니다. 뇌전차가 딜이 너무 안 나와서 사두로 바꾸긴 했는데, 뇌전차 이게 개조 뇌전차가 아니라 당연히 딜이 안 나오죠. 그러면 이렇게 하세요. 일단은 선모공신이 있으니까 본 캐릭터 150까지 찍어주시고 전직하고 본 캐릭 레벨 180 찍을 때까지 쭉 그냥 뭐 사두지팡이로 올지력 찍으면서 키워주시고, 그 이후에 얘가 그럼 개조할 레벨이 될 거예요. 그럼 얘를 개조 내전차로 전직시키는 순간에 바통 터치 콜 끝.